백팔십삼 쪽쯤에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팔십삼 쪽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 다 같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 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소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닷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풍성한 나무 가지와 신의 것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 자손 남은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사모하여 이 시간에 함께 하시는 우리 정릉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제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일 년 반가량 있을 때, 어, 뜻하지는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경험하게 된 것은, 어, 이스라엘의 절기들을 보낸 일이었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들의 달력인 유대력을 중요시하고요. 유대력에 따라 그들의 삶의 시간표를 설정하고 살아갑니다.
유대력과 절기를 지키는 것이 정말 그들의 삶의 중심에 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당연하게 명절을 지키듯이 유대인들 또한 당연하게 절기들을 지켜나갑니다. 어, 이렇게 유대력과 절기를 지키는 근원에는요, 이스라엘의 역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함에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유대력과 절기를 지키면서 그들이 누구인지 정체성을 다시금 확인하고요, 신앙 고백의 대상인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삶에서 드러냅니다. 또한 가족, 마을, 어떤 모임이든지 공동체적으로 절기를 지키면서 그들의 공동체성도 굳건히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즉, 유대인들이 유대력과 절기를 지켜나간다는 것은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과 하나님께 대한 공동체적인 믿음을 지켜난다, 지켜나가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이 있는 레위기 이십삼 장에서는요, 안식일을 시작으로 유월절, 무교절, 또 곡식을 바치는 명절, 칠칠절, 속죄일 등 절기와 특별한 때에 대한 규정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초막절이 등장하죠. 어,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초막절을 왜 지키며 초막절을 지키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초막절은 일곱째 달 열다섯 날, 즉 여름 농사를 통하여 열매를 거두어 드리는 것을 기뻐하는 때의 절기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어, 한 해 동안 수고하여 거둔 곡식과 과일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함께 나누며 기뻐하는 날입니다. 추수가 끝난 뒤 갖는 감사절의 성격을, 어, 가져서 수장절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초막절, 수장절을 지키는 방법이 오늘 본문에 나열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째 날에는 성회로 모입니다. 아무 노동, 노동도 하지 말고요. 그리고 기간 동안 초막을 짓고 칠 일 동안 지내게 됩니다. 초막에서 생활하는 동안은 매일 화제를 포함하여, 어, 갖가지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팔 일째 절기를 마감하는 성회를 가지며 안식을 합니다.
즉, 첫째 날과 마지막 날에 다 함께 모여 하나님을 제사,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요. 초막절 기간 동안에도 매일 화제를 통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즉, 이 기간이 되면 어, 자신들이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죠. 어, 이는 추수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고 감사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을 것입니다. 땅의 소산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거두어 드릴 수 없음을 공동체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추수를 위한 과정의 처음과 마지막, 그리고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잊지 않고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는 그런 중요한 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어, 이레 동안 즐거워하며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어, 다시 굳건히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어, 초막절이라는 이름은요, 너희는 칠 일 동안 초막에 거주하라 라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어, 명령하신 것에 비롯되었습니다. 어, 초막은 히브리어로는 수카라고 합니다. 초막절을 수콧이라고 부르는데요. 수카의 복수형입니다. 수카, 초막을 만드는 절기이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렇다면 왜 초막을 만들어 거기에 칠 일 동안 있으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신 것일까요? 어, 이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초막에 거주할 때 어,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어떻게 돌보셨는지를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너희는 칠 일 동안 어, 초막에 거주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요, 지금도 어, 현대 유대인들은 초막을 만들어서 초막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초막절이 되면 유대인들은 집의 마당이나 또한 베란다에 초막을 만들고요. 초막을 저마다 예쁘게 꾸미기도 합니다. 어, 저 또한 이 한 유대인의 만든 초막에 들어갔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곳 안에는 어, 추수에 대한 기쁨도 막 과일, 곡식도 달아놓고 그래서 표현을 했고요. 또한 과거 자신의 조상들을 돌보셨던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내용도 있고요. 또 토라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수콧, 초막절이 시작되면 첫날에 성회로 모이라는 말씀에 따라 지금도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예배, 예배를 드린 후에 어, 가족들은 모두 자기 가족이 만든 초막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초막에서 음식을 나눠 먹으며 기쁨과 즐거움의 시간을 보내죠.
또한 초막에서 토라를 읽으며 조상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부모 세대와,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나누게 됩니다. 또 장막이 되어주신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죠. 어, 다시금 과거 하나님이 자신들의 조상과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어떻게 관계하셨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는 시간을 갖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다시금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 사십일 절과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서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어, 이렇게 초막절은요, 어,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생활을 기억하고 땅의 소산을 감사하는 절기, 그리고 그것을 대대로, 어, 지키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에게 초막절을 설정해 주심으로 다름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를 잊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오는 그 생명, 그 풍성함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초막절의 정신이 그 세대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세대까지 또한 대대로 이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정릉교회 성도님들에게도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지나온 과거에 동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삶의 열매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하나님을 대대로 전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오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는 삶을 이어가는 은혜와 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정릉교회 성도님들, 가정, 직장, 각자에게 주어진 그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소서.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하며 하나님으로 인한 풍성함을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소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하소서.
하나님, 아직도 코로나십구는 좀처럼 수그러들고 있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고통받고 아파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수고하는 손길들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우리는 고백합니다. 힘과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기간을 잘 이겨나가게 하소서. 이 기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 세계를 위하여 중보합니다. 여전히 곳곳에 혼란과 불안, 두려움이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직도 전쟁이 그치지 않는 우크라이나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더 이상 무고한 생명이 희생당하는 일이 없게 하소서. 평화의 왕이신 주님께서 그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하루속히 전쟁이 그치고 그 땅에도 봄을 허락하소서. 또한 이 시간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픈 환우들을 위하여 중보합니다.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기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가정 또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기도를 통하여 이전에도 지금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기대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